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 이 새벽에 느헤미야 13장 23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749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느헤미야 13장 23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취하여 아내를 삼았는데 그 자녀가 아스돗 방언을 절반쯤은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의 방언이므로 내가 책망하고 저주하며 두어 사람을 때리고 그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로 저희 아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저희 딸을 데려오지 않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하고 또 이르기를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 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저는 열국 중에 비길 왕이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이 저로 왕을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으나 이방 여인이 저로 범죄케 하였나니 너희가 이방 여인을 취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아멘. 제가 목회를 처음 입문하고 배우면서 저에게 멘토 역할을 해주셨던 목사님이 계세요. 그 목사님께서 항상 출근을 하시면 원래 이렇게 아랫사람이, 나이 어린 사람이 어른에게 가서 인사하는 게 맞죠. 그죠? 네, 그게 상식적이죠. 근데 출근을 하면 목사님께서 제가 일하는 사무실로 오셔서 출근 인사를 와서 하셨어요. 참 이상해서 저도 참 이해를 못했는데, 그렇게 참 그 목사님과 함께 목회하면서 배운 게, 아, 이 목사님과 함께 있으면 내가 존중받고 있다라는 걸 피부로 느끼게 되는 그런 분인데요. 가끔 사무실에 앉으셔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가세요. 제가 전도사였는데요. 조 전도사님 같이 기도하고 나 올라갑니다. 기도합시다. 이러고 기도를 하시면 가끔 이렇게 기도하신 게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죄 짓지 않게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가끔 하셨어요. 목회를 이제 하다 보니까 목사님의 기도가 지금 조금 이해가 됩니다. 왜 그런 기도를 하시는지.
이 사람이 신앙생활하면서 늘 묵상하고 잊지 말아야 될 게 이 죄와의 싸움입니다. 죄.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야지. 첫 번째 뭐를 안 하면 되겠습니까? 죄 짓는 생각, 죄 짓는 행위, 죄 짓는 말. 그거 안 하면 그게 신앙다운 신앙의 모습의 시작이 되겠죠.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뭐겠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관심을 두고 더 사랑하는 것이 있고 더 아끼는 것이 있다면 이게 성경이 우상숭배라고 합니다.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뭐라고요? 우상숭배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죄악 중에 죄악, 그리고 가장 크다면 큰 우상숭배를 버젓이 삶 속에서 짓고 있는 거죠. 빌미를 제공하면서 사는 겁니다. 사실 이 지금의 때가 느헤미야가 자기가 파송받았던, 파견받았던 페르시아 제국에 출장 다녀온 지 1년여간이 지났다고 말씀드렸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러고 도장 꽝 찍었던 지 한 13년쯤 되었습니다. 잠깐 1년, 잠깐이라면 잠깐이고 좀 길다면 길지만 1년여 시간 동안 자리를 비운 사이에 예루살렘에 돌아와 보니까 막 기가 막히고 정말 느헤미야가 가슴을 치면서 답답한 일들이 너무 많이 생겨난 거 우리가 성경 말씀 통해서 봤습니다. 암몬 사람 도비야가 하나님의 전에 와가지고 방에 들어앉아 있지를 않나요? 하나님 말씀대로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레위인들과 노래하는 자들 세워놨더니 사람들이 경기 어렵다고 먹을 것 쓸 것 안 주고 성전에 기물들이 들어오질 않으니까 사람들이 다 흩어지고 없는 거예요. 이 예배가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겁니다. 그뿐만 아닙니까? 안식일이 됐어요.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와서 장사하는 거예요. 뭐 말씀 지키겠다고 해놓고는 돌아보면 돌아볼수록 기가 막힌 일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느헤미야의 마음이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얼마나 치가 떨렸겠습니까? 도대체 이 죄악이 어디까지 지금 퍼져 있는지 돌아보는 겁니다. 제가 느헤미야의 성격을 꼭 말씀드리는데요. 하나님의 사람들 성품이 이래야 된다는 거죠. 꼼꼼히 살피고 돌아보고 알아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성 밖에 사는 민생을 살피러 나간 겁니다. 민생 시찰을 나간 거죠. 가가호호 돌아다니면서 문 밖으로 들리는 소리를 들어보니까 자기들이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유일한 언어인 히브리 말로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가정을 지나다가 문 밖에 들려오는 소리를 들어보니까 어딘 말로 사람들이 말을 합니까? 그 주변 지역 방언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 아스돗 방언, 암몬 방언, 모압 사람들이 쓰는 말들로 사람들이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 외 집안에서 살림살이 중에 큰 목소리 나는 목소리는 언제 나타나냐면요, 애들 키울 때 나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애가 말을 안 듣기 시작합니다. 이제 좀 기어다니니까 막 이것저것 사고를 쳐요.
그래서 뭐 이렇게 교육 자료도 찾아보고 뭐 유튜브에 유명한 교육 교수님 찾아보면 애한테 뭐 소리 지르지 말고 뭐 이렇게 인격적으로 안 됩니다. 뭐 말을 이게 제재가 안 돼요. 말귀를 못 알아들으니까요. 근데 말귀를 알아들을 만큼 커도요, 애들이 말 잘 안 듣는 거 아시죠? 하지 마, 하지 말라 그랬어. 하지 마, 하지 말라 그랬지. 한 번만 더 해봐 이러면 어떻게 돼요? 엄마 하지 말라 그랬지! 이러고 소리를 지르죠. 그래서 그런 소리가 문 밖으로 들린 겁니다. 어느 나라 말로요? 이방 족속 방언으로 문 밖에 들린 거죠. 지나가다가 느헤미야가 그 소리를 듣고 문을 박차고 그 집에 들어갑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니까 이 상황이 이해가 되시죠? 이러고 나서 이제 성경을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23절, 24절 말씀을요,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요. 그때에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취하여 아내를 삼았는데 그 자녀가 아스돗 방언을 절반쯤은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의 방언이므로. 뭐 아멘할 것까지는 없겠죠. 이게 참 기가 막힌 상황을 또 맞닥뜨린 겁니다. 느헤미야가. 이게 지금 백성들이 어떻게 사나, 이 죄악이 어디까지 갔나 보니까 13년여 전에 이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우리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자기들끼리도 고백하고요. 문서로 만들어서 도장도 찍었습니다. 뭐라고 첫 번째 규례를 만들었는지 아시죠? 잠깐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10장입니다. 느헤미야 10장 30절인데요. 가까우니까 한번 찾아주시겠습니까? 가정에 계시면서 이렇게 한 두 장 정도 넘기시면 느헤미야 10장 30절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요. 우리 딸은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 아들을 위하여 저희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이게 하나님 앞에서 규례를 만들고 언약의 인을 칠 때에 가장 먼저 이들이 행동 강령으로 만들어 놓은 지침이 뭐예요? 이 땅 백성에게 딸 주지 않고 우리 아들을 위해서 딸 데려오지 않아서 통혼 맺지 않게, 결혼관계 맺지 않겠습니다. 그 29절 위에 보시면요, 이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런 고백도 했습니다. 저주로 맹세를 했다는 거예요. 저주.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거 안 지키면 우리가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도 좋다, 이런 말입니다. 참 얼마나 호기 있게 이렇게 사람들이 외쳤는지 모릅니다. 세월이 얼마나 지났다고요? 한 13년쯤 지났습니다. 다 잊혀진 거예요.
사람이 뭘 결단을 하고 막 큰 소리 친다고 잘 안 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사람이 얼마나 연약하고 죄 가운데 노출되면 얼마나 쉽게 넘어지는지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막 뼈에 사무치게 그걸 우리가 가슴을 치면서 난 약합니다, 하나님. 날 붙잡아 주십시오. 틈만 나면 세상의 죄악, 틈만 나면 육신의 소욕을 따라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내 기분을 따라서 내가 그렇게 사는 죄악에 아주 그냥 물들어서 찌들어버린 그런 마음 상태로 사는 게 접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러니 말씀 가운데 꼭 붙어서 살고 기도하면서 모든 상황을 볼 수 있도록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오늘도 죄 짓지 않도록 하나님 말씀에 심취해서 말씀대로 살아드리기 위해 몸부림치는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고백이 잠시도 우리가 잊혀져서는 안 된다라는 걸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서 참 깨닫고 또 깨닫고 또 깨닫게 됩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억장이 무너지지 않겠습니까? 아니, 어떻게 사람들이 이럴 수가 있나? 아니, 자기들이 고백하고 자기들이 그렇게 지키겠다고 호언장담했건만, 아니, 내가 없는 사이에 민생의 그 뿌리 깊은 자리까지 말씀의 언약이 무색하게만큼 사람들이 다 이방 여자들을 데려다가 집안에 앉혀놓고 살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말씀을 보면서 신앙의 가정을 이뤄야 되는데 떠드는 말이 다 아스돗 방언, 모압 방언, 암몬 방언으로 말하는 거죠. 유다 말을 모른다라는 것 곧 제가 뭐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히브리어 아닙니까? 유다 말 아닙니까? 이 유다 말로 대화가 안 되고 말을 안 하면 성경을 어떻게 읽겠습니까? 그러면 이 말은 곧 무슨 말씀입니까? 성경을 전혀 안 가르친다는 거죠. 아이들이 자라가고 성인이 되어도 삶의 기준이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의분합니다. 의분한 행동을 감정적으로 표현합니다. 이때는 좀 느헤미야가 정말 막 너무 속상했나 봐요. 그런 마음으로 좀 성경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들은 느헤미야가 감정적 골이 깊어서 실수했다라고 이렇게 보시는 분도 있는데 그렇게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25절에 느헤미야의 그 의분의 모습을 오죽하면 이랬을까 하는 마음으로 우리 25절 말씀을요, 다 같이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요. 내가 책망하고 저주하며 두어 사람을 때리고 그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로 저희 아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저희 딸을 데려오지 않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하고.
가서 막 때렸습니다. 느헤미야가 정말 막 가슴이 끓어올라서 가서 때렸어요. 머리털을 뽑고. 왜 이런 일을 행합니까? 왜? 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습니까? 왜 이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들을 교육시키지 않습니까? 가르쳐야죠. 가르쳐야죠. 이렇게 때리고 머리털을 뽑고 이렇게 하고 끝나지 않죠. 이러면 안 되죠. 이러면 체벌로 끝나게 되지 않습니까? 가르칩니다. 느헤미야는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요, 말씀으로 그 상황을 보는 은혜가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이 늘 떠나지 않는 사람이에요. 어떤 상황을 만나도 그 상황에 맞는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사람으로 준비된 사람이 느헤미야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의 역사를 소개합니다. 그 말씀이 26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르기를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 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저는 열국 중에 비길 왕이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이 저로 왕을 삼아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으나 이방 여인이 저로 범죄케 하였나니. 아멘. 이 열왕기상 11장에 보면 이제 이 솔로몬이 나이 든 다음에 저지른 범죄 중에 가장 큰 죄악이 뭐냐면 이방 여인들을 자기 곁에 두고 1000명이나 되는 여인들을 자기 곁에 두고 그들이 가지고 온 우상들을 그대로 방치해버립니다. 그럼 내일 보실 말씀이 그 말씀이죠. 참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번 주 내내 죄악에 관한 말씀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우리 데니엘 에스킨 목사님도 어제 죄에 관한 말씀을 준비해 주셨고 오늘 뭐 저도 마찬가지고 내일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전하실 말씀도 아마 열왕기상 11장이 되면 아마 솔로몬의 죄악에 대해서 말씀하실 텐데 내일 이제 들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 이방 신상들을 가지고 와가지고 이 행하는 이 우상 숭배를 솔로몬이 제재하지 않습니다. 그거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느헤미야가 그 역사적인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딱 보았던 사람이죠. 잊을 수가 없는 거죠. 왜 그 말씀을 잊을 수가 없는 겁니까? 그것 때문에 나라가 분열되고 망했다라는 거죠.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죄악으로 인하여 남유다를 심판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거 왜 기억 못하냐는 겁니다. 기억할 리가 없죠. 성경을 읽을 리가 없죠. 그러니 느헤미야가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보통 구약에서는 죄를 하타트라고 그러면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헬라어로는 다 아실 겁니다. 수십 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말티아. 이게 똑같은 동사형입니다. 이게 빗나가다라는 말입니다. 빗나가다. 그래서 자세히 설명 안 드려도 다 아시잖아요. 과녁의 정점, 10점 만점에 10점을 딱 꽂아야 이게 죄가 안 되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
근데 이게 자꾸 빗나가는 겁니다. 빗나가면 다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하나님이 정하신 말씀의 방향, 정하신 그 정점에 정확하게 맞추지 못하면 그게 다 죄라고 원어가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범죄한다는 건 결국 이런 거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아들이지 않는 모든 삶은 죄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지난달에 20세기 최고의 신학자 그러면 세 사람을 꼽아요. 신학 공부한 사람이고 목회한 사람들은 다 기억하시는데요. 그냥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하고요, 존 스토트하고 또 한 분이 있는데 이분이 지난달에 돌아가셨어요. 이분이 제임스 패커라는 분인데 그분이 쓴 책을 많이 읽어요. 여러분, 신학자는 말을 어렵게 해서 막 신학적인 막 이런 가치를 높이는 그런 것도 있지만 훌륭한 신학자는 대중들이 쉽게 읽을 수 있도록 성경 말씀을 제시해주는 그런 분들이 훌륭한 신학자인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임스 패커라는 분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책을 쓰셨는데 거기 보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신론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막 정리하고 배우지만 이분의 책을 읽어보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이 책을 보면 아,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하게 만드는 그런 책이라는 거죠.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책에 많은 질문을 던지시는데 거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위해 창조되었나요? 이런 질문이 있어요. 답을 그분이 이렇게 제시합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입니다. 또 비슷한 질문을 또 하나 기록해 놨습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어떤 목표를 세워야 할까요? 우리 어떤 인생의 목표를 세워야 할까요? 답을 이렇게 제시합니다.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아멘이 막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성경이 아닌데도요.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외우지 않아도요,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가 당연하게 깨닫는 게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신 목적이 뭐지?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죠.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몸부림칠 때 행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계시해 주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신 말씀을 보는 거죠. 너무나 당연한 거죠. 그래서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이 하나님을 더 잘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람들을 통해서 이 땅의 영적인 암흑시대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하게 하실 수 있는 사람들을 세우시겠습니까?
말씀을 기억하고 묵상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느헤미야가 그런 사람이라고 제가 소개시켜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어떠한 상황을 만나도 어떤 형편에 처해도 모든 판단의 기준은, 모든 상황의 분별 기준은 말씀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흥분해도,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처해도 말씀으로 모든 상황을 분별하는 그 능력, 그게 지금 저 여러분에게 가장 절실한 하나님을 향한 갈망의 행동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성경을 읽어야 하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 성경을 읽어야 하고요, 우리가 신앙생활에 죄짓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을 갈망하는 그 마음을 쏟아내기 위해서 성경을 읽어야 되는 열매의 방향으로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그 상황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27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27절이요. 너희가 이방 여인을 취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아멘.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게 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의 법으로 비춰보고 지금 이 시대의 성령의 운행하심으로 조명해보면 이건 분명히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 싫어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의 기준으로 이것 좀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많이 수용할 때가 있습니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는 죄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어떨 때는 도덕적으로 윤리적인 죄악이 하나님도 죄라고 정죄하시는 줄 알고 우리는 이 가운데에서 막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을 통해서 느헤미야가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말씀의 기준으로 비춰본 모든 것들 중에 벗어난 것들은 죄입니다. 오늘 느헤미야의 선포가 우리의 삶에 늘 이렇게 선포되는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느헤미야의 고백을 제가 다시 읽어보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죄 짓지 않고 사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창조의 목적을 향해서 오늘도 살아드리기를 원하여 말씀 앞에 엎드리고 기도 가운데에 거하며 찬송으로 주님을 높여드리는 이 하루가 되어드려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그 목적과 이유를 따라서 주님 기뻐하시게 모습, 그 모습으로 살아드리는 이 하루가 되어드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